추워. 갔다 잘해구와. 잘해구와.
추워? 아빠 갔다 올게. 갔다 올게. 놀고 있어. 아빠 올 때 뭐 사올까, 루야? 열어줘.
아이, 됐어, 얼른 가. 됐어, 됐어.
잘해구와.
어, 갔다 올게, 아빠. 엄마는 놀고 있어.
갔다 올게.
갔다 올게.
잘해구와.
어.
아이, 알았어. 가자. 가자, 루야.
추워.
어, 그래.
엄마 잘 거야.
아, 엄마 앉아. 엄마 청소해야지. 얼른 와. 얼른 와. 얼른 와, 루이.
추워.
안 추워. 돼지 똥 닦아야지.
잘해구와.
돼지 똥 닦아줘야지. 얼른 올라와, 루이. 아이고, 조심해야지.
아빠 뚜루룩 뚜룩. 밥 먹고, 밥 먹고, 밥 먹고, 밥 먹고, 밥 먹고, 밥 먹고. 아, 귀여워. 아빠상 뚜루룩 뚜룩. 밥 먹고, 밥 먹고. 아빠 뚜루룩 뚜룩. 밥 먹고. 아빠상 뚜루룩 뚜룩. 밥 먹고, 밥 먹고. 아빠 뚜루룩. 밥 먹고, 밥 먹고. 아빠상 뚜루룩 뚜룩. 밥 먹고, 밥 먹고. 루이 오빠. 루이가 최고예요. 김루이는 엄마 꾸. 김루이가 최고예요. 커커커 걸루. 루이 오빠. 최고 최고 오빠. 루이가 최고예요.